통계가 뭐라 그랬어? 통계? 통합적인 계산이야. 통계 왜 한다 그랬어? 항상 잊지 마. 근데 하필이면 여기서 이거 물어보는 문제 몇 문제 없어. 요거는. 이게 원래 통계의 목적인데 통계의 목적을 물어보는 팀은 별로 없다는 거야. 그냥 구하는 데만 관심 있어요. 그러니까 얘가 통계는 하나의 값을 만든 이유가 어떤 예측을 하거나 그 숫자를 보고 예측하거나 비교 평가하려고 만든 거예요. 한번 보세요. 숫자가 나왔어요. 일 점 일, 이 점 영. 무슨 뜻인지 알아요? 지금 이 점 영 이런 뜻이? 니네는 알 것 같은데?
내신?
내신, 내신 평점. 평점이라고 하지 이것도? 그래서 뭐 어, 얼마 찍어야 뭐 서, 인서울은 가능하다. 알아? 그거 이제?
네.
이제 그 이 점 영의 의미와 일 점 사, 일 점 오 이런 의미를 알아들어. 예전엔 몰라. 대학 가면 니네 만점이 얼마인 줄 알아? 대학 만점은 니네 몇 점일 것 같아?
오,
백 점? 아니야.
사 점 오 점.
사 점 오야. 물론 사 점 영도 있어. 사 점 오가 만점이야. 그걸 다 환산해서 정리하면 사 점 오에서 뭐 자랑하는데 선생님이 사 점 삼이 맞아가지고 수석을 했는데 수석하기 쉬운 거 아니야. 그럼 장학금 그냥 다 줘. 오천 원짜리 하나 들고 가면 돼. 아, 오천 원짜리 학생에게 학생들 지원해 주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예측, 비교, 평가 하는 거야. 얘를 보고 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그 이게 통계가 성준이한테는 아마 알 것 같아. 성준이는 왜냐면 투수 방어율이라는 게 있어. 방어율이 삼 점대다 그러면 너는 알아. 그 느낌을. 우리는 잘 몰라도 영 점 팔이다. 거의 신의 영역이죠. 선동열 영 점 팔이에요. 한번 게임하면 영 점 팔 점밖에 안 줘. 진짜 영 점 팔 점 주냐? 주면 일 점이야. 평균 낸 점수가 영 점 팔이야. 원래 영 점 팔이 안 나와. 그래서 영 점대가 안 나온다고. 보통 그 유현진이가 삼, 일 점 구 얼, 그 거의 그 신의 영역이야. 그거. 쟤는 알아. 내가 던지는데 치는 놈이 거의 없는 거야. 점수를 안 준다고. 근데 그걸 평균 낼 수가, 그 평균 내서 얘기하는 거야. 그러면 봐봐. 내가 구단주야. 야구 선수라고 치자. 야구 선수 계약을 해야 돼. 아니면 뭐 축구 선수든 아니면 뭘 하든 데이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 데이터가 있어야 그 사람을 주고 산다고. 뭘 보고 살 거냐고. 통계야. 저거 보고 사는 거야. 얘가 이렇게 되니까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이다. 다 감안하지. 나이도 감안하고 얘가 뛸 수 있는 건 언제까지 뛸 수 있는지. 이, 이게 다 돈하고 연결되거든요. 그래서 예측 평가하는데 그 모든 거를 여러 개 있으면 어려워. 그러니까 그걸 하나의 값을 만드는 걸 우리는 대표값이라고 불러.
대표값인데 여기 이제 사이시옷이 들어가. 대표값. 그럼 대표값의 가장 궁극적인 건 어떤 게 있냐? 모든 데이터를 더해버리면 돼. 근데 더해, 더하면 비교를 하면 이해가 돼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음, 니네가 말하는 총점이야. 총점이 선생님 때 얘기인데 천점이다. 아, 천점이면 잘하는 거냐 못하는 거냐 이거 잘 몰라. 우리 때는 몇 과목이었냐면 열세 과목이었어. 천점이면 지금 니네 몇 과목이야? 열둘? 열 과목? 열 과목 정도 되냐? 그러면 내가 백 점으로 했을 때 천 점이면 거의 올백이게? 그러니까 총점이 문제점이 생기는 거고, 하나의 값을 만들었을 때 그 싸그리 다 더하는 게 맞긴 한데, 근데 못 더하는 경우도 많이 생겨요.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이 지금 집에서 학원까지 오는데 시간은 재본 적은 없어요. 물론 몇 번은 재봤어. 근데 그 데이터를 모든 데이터를 다 더해도 의미가 없지. 그래서 전체를 나누죠. 나누게 되는데 그것은 확실할 때 나누는 건 우리는 뭐라고 그래? 요거를 뭐라고 얘기하면 평균이라고 얘기하고, 니네가 얘기한 건 최빈값이에요. 최빈값. 몇 분 걸려? 이렇게 얘기하죠. 최빈값이 반복되잖아요. 그러면 그게 거의 평균에 일치를 해요. 또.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오는 모든 숫자들을 더해서 횟수로 나누면 그게 평균인데, 그거의 값과 최빈값은 거의 일치하게 돼요. 그래서 어, 처음에는 몇 분 정도 걸리고 십오 분 정도요. 그런 게 나중에 십삼 분, 그 다음에 이제 정확히 초까지 얘기하죠. 뭐 십일 분, 이십 초 정도는 걸려요. 이것까지 알고, 심지어 이제 학원에 오다 보면 횡단보도 건너는 것도 대강 알아요. 선생님도 여기 학원, 집에서 학원까지 거리를 계산해 보면 아, 사십오 분 정도. 근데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생겨요. 내가 계산한 거하고 왜 생기냐면 그 변수라는 게 존재해. 항상. 실제 일어나진 않는데, 예를 들어 니네가 오다가 뭔 일이 생겨가지고 옆에 구경하다 오면 늦는 경우도 생기는 거고, 옆에 있는데 누가 뭘 태워줬어. 그럼 더 빨리 오는 경우, 이런 건 변수에 들어가. 그래서 최빈값이 있고, 근데 이건 수학적으로 쓸 수 있는 데이터는 없어. 왜 못 써? 왜 못 써? 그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그래. 왜? 뭐가 안 맞아? 흐릿해?
아니 갑자기 갑자기 충전이 안 된다고 떠가지고 배터리 없다고 떠가지고
한번 터치. 배터리 없다고?
이십 퍼센트 남았다고.
어, 자, 끊어줘봐. 우선 다시 시작할게. 잠깐만.